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찬원, 그의 이름을 듣는 순간 수많은 사람들이 떠올리는 것은 단연 트로트 열풍이다. 그가 없었다면 트로트의 황금기는 아마 이만큼이나 빠르게 찾아오지 않았을 것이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품고 있던 그는 결국 트로트의 신동으로 불리며 한국 음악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다. 그가 첫 발을 내디딘 티비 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그의 노래는 전 국민을 사로잡았다. 단순한 가수가 아닌 트로트의 혁명가로 자리 잡은 순간이었다. 이찬원이 무명 시절 겪었던 고난은 상상을 초월한다. 한때 방송 출연을 위해 어머니께 어렵게 빌린 이백만 원은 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전환점이었다. 그 당시 가족에게는 거금이었지만 그 돈으로 인해 그는 첫 방송에 출연할 기회를 얻었고 지금의 자리에 서게 되었다. 이 이야기는 마치 동화 같은 스토리지만 현실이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 무명 시절의 고통과 좌절을 이겨내고 오늘날 연수입 이백억 원에 달하는 대스타로 성장했다는 사실은 모두를 경악하게 만든다. 현재 이찬원의 수입은 그야말로 천문학적이다. 방송 출연료, 콘서트 수익, 행사 출연료, 광고 모델료 등 그가 벌어들이는 금액은 한 해 약 이백억 원에 달한다. 단독 콘서트 한 번으로만 약 일억 원의 수익을 올리고 저작권료로만 월 오백만 원 이상을 벌어들인다. 여기에 행사 출연료까지 합치면 그의 수입은 매달 새로운 기록을 경신한다. 이런 놀라운 성과에도 불구하고 그의 부모님은 이십삼 년째 같은 집에 머물고 있다는 사실은 더욱 충격적이다. 새로운 집으로 이사할 계획이 있었지만 이 집이 가족의 럭키 하우스로 불리며 떠날 수 없게 되었다고 한다. 이찬원의 성공 비결은 단순히 그의 노래 실력에 있지 않다. 그는 항상 부모님의 사랑과 헌신을 강조하며 그들에게 깊은 효심을 표현해왔다. 현재 그의 모든 수입은 어머니가 관리하고 있으며 결혼 전까지 부모님이 재정을 맡는 것이 마음이 편하다고 밝힌 바 있다. 그가 무명 시절의 고난을 잊지 않고 지금의 성공이 수많은 사람들의 도움과 지원 덕분임을 소중히 여긴다는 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준다.
흥미로운 점은 그의 학창시절 이야기다. 최근 방송에서 공개된 그의 학창시절 사진과 영상은 지금의 그와는 전혀 다른 매력을 보여준다. 수수한 학생 시절의 모습과 특유의 순박한 사투리를 구사하는 장면은 많은 이들에게 웃음을 선사했다. 어린 시절부터 항상 정장을 즐겨 입었던 이찬원은 지금의 무대 위 카리스마 있는 모습의 원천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또 다른 재미를 선사했다. 이찬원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니다. 그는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뛰어난 진행 능력과 유쾌한 매력을 뽐내고 있다. 불후의 명곡, 톡파원 이십오 시 등 각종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그의 예능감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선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보여주었다. 특히 그의 유쾌하고 진솔한 매력은 모든 세대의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과 감동을 안겨준다. 최근 이찬원은 자신의 생일을 기념하며 청주에서 팬들과 특별한 시간을 보냈다. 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이 아닌 각 지역의 특색을 반영한 다채로운 무대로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그의 대표곡 이찬원은 당신을 믿어요를 부르며 팬들에게 위로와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다. 이 곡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모든 이들에게 전하는 진심 어린 메시지로 그의 가창력과 진정성이 그대로 묻어나는 순간이었다. 이찬원의 따뜻한 행보는 여기서 그치지 않는다. 그는 최근 한국소아암재단에 상금을 기부하며 나눔의 가치를 몸소 실천했다. 소아암 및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아이들을 위한 긴급치료비 지원을 위해 기부한 그의 상금은 팬들뿐 아니라 대중들에게도 큰 감동을 안겼다. 이찬원은 단순히 자신의 성공에 안주하지 않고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진정한 국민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다. 그의 기부 소식은 팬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행사하며 더욱 큰 존경을 받고 있다. 이 모든 것이 단순히 숫자로 표현될 수 있을까? 이찬원은 그 이상의 무언가를 팬들에게 전달하고 있다. 그는 자신의 성공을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로 여기지 않고 받은 사랑과 관심을 팬들과 대중에게 되돌려주려는 진심 어린 마음을 가지고 있다. 그의 이런 태도는 모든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의 성공 스토리는 끝없이 이어질 것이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성공과 부를 쫓는 현대인들에게 큰 교훈을 준다.
무명 시절의 고난을 이겨낸 이찬원의 이야기는 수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전해준다. 그의 열정, 성실함, 그리고 가족과 팬들에 대한 깊은 사랑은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진정한 스타의 모습이다. 앞으로 이찬원이 만들어갈 새로운 이야기가 기대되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무엇보다도 항상 변함없는 응원과 사랑을 보내주신 팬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고마움을 전합니다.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지금의 제가 있을 수 있었습니다. 힘들고 지칠 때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따뜻한 메시지와 응원의 말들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아니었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설 수 없었을 것입니다. 가장 먼저 저를 항상 믿고 지지해주신 가족에게 깊은 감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제 성장 과정에서 만난 모든 스태프, 제작진, 그리고 함께 작업한 동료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항상 저를 위해 헌신해주신 여러분의 노력과 정성에 다시 한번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오는 길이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때로는 좌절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준 것은 바로 여러분의 사랑과 응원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사랑은 저에게 단순한 응원 그 이상이었습니다. 그것은 제가 계속해서 나아가야 할 이유이자 저의 열정을 유지할 수 있는 원동력이었습니다. 저는 앞으로도 저를 믿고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보답하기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나가고 싶습니다. 끝으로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비하면 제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너무나 작습니다. 하지만 작은 노력이라도 계속해서 해나가며 여러분의 사랑에 조금이나마 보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는 이 여정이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곁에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합니다.